그 이야기만큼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창에 맹세컨대 끝까지 동료를 수호하고 모든 악마를 박살내겠습니다. 이 창조물들은 제가 전부 흡수할 테니 절 죽이면 라군나의 위기도 사라질 겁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, 방랑자! 데빌 헌터, 흑조 속에서 당신의 과거를 봤고 당신의 생각도 알게 됐습니다. 제 힘도 가져가셔서 당신의 목표를 꼭 이루십시오. 이 또한 제 소원입니다.
약속하지. 네 안타까움은 나한테 맡겨줘. 모든 것을 되찾을 테니까.
가여운 자여, 마지막 순간에야 자신의 운명을 초월했구나. 이렇게까지 반겨주실 거 없습니다. 운명의 파도 앞에서 우린 그저 배우인 것을. 정말 감동적인 장면이었네요. 비참하게 발버둥치며 죽을 운명의 놓인 자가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운명을 초월하다니.